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오랜만에 장마감 영상을 또 이렇게 녹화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그만큼 중요한 시기라고 판단이 되어서 녹화를 하게 됐고요. 일단 제가 장중에 유튜브에 게시글을 올려드렸습니다. 커뮤니티에 가시면, 구독하신 분들은 이제 커뮤니티에 가시면 장중에 시간대별로 제가 코멘트를 드린 것이 있어요. 그거를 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그 내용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까요? 오늘 시장 자체가 여러 가지 판단을 조금 했어야 했는데, 자, 여기 제가 써놓은 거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눌게요. 9시 14분입니다. 연기금이 9월 말까지 주식을 꾸준히 매도할 예정이기에 연기금뿐만 아니라 우리 국가기관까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싸게 내려받으려고 하는 외국인들의 매수세에 주목할 시기입니다. 어제 외국인들이 선물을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었죠. 그리고 오늘 저는 3천억 정도의 매수세를 예상했는데 거기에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한 1,500억 가까이 매수하고 끝났는데 나머지는 좀 기관이 좀 받아줬고요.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우리나라 이제 국가기관들이 판다고 선언을 한 상태이다 보니까 굳이 거기다 대고 비싸게 사줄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외국인들의 입장이 되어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누가 나 이만큼 팔아야 돼 라고 했는데 그래? 그럼 내가 비싸게 사줄게, 이게 아니라는 거죠. 팔 때까지 팔아라. 나는 그거 다 판 거 밑에다가 대고 사줄 테니까. 그래서 최대한 9월 달에 외국인들은 눌러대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9월 말까지는 미국 증시의 반등보다도 우리 증시가 약할 수가 있어요. 미국 증시가 반등을 세게 하더라도 우리는 내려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4분기에 빠질 만한 수준을 또 미리 9월에 또 다 빠져넣는, 선행적으로 빠져놓는다면 오히려 10월 달에는 더 생각보다 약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것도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될 거고요. 자, 9시 59분에 제가 카톡방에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유튜브에 이제 그 카톡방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 카톡방에는 이제 시간대별로 그 시간 기준으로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9시 59분에는 9월 말까지 연기금 매도세에 우리 시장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외국인들이 굳이 판다는데 비싸게 받아줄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4분기 예정된 시장 하락 조정이 9월 막바지에 선반영돼서 내려올 가능성을 제기해드립니다. 미국에서도 8월 옵션 투기 거래를 끝으로 VIX 공포지수 선물에 잠시 베팅했으나 이내 다시 숏 포지션을 축소하면서 하방보다는 뭐 유지하거나 상방으로 전환을 할 가능성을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10시 22분에는 그에 관한 이제 사진을 올려드렸는데 바로 요거죠. 사진 1, 2, 3, 6, 2. 시장이 제가 여기다가 오늘 사실 여기 819포인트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는 지금 여기 있다. 819 정도 라인까지 열어두고 생각해본다 말씀을 드렸는데 819에 가진 않고 821 정도에서 터닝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저점을 확인을 계속 하고 있었고요. 중간중간. 아까 전에 방금 말씀드렸듯 연기금이 매도 선언을 했는데 외국인의 입장이 되어보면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전략을 취하는 겁니다. 마침 우리는 추석 연휴도 끼어있고 신용잔고율도 높아서 개인 물량 관리도 좀 해야 되고 딱 그럴 타이밍에 마침 기관들이 또 팔아준다. 기관은 왜 팝니까? 기관, 특히 연기금은 왜 팔아요? 연기금이 주식도 사고 채권도 사고 하면서 정말 커다란 국민들의 돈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주식만 잔뜩 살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어떤 특정 또 안전자산에다만 또 이렇게 잔뜩 살 수는 없습니다. 적당한 비율로 이렇게 구성을 해줘야 되는데 시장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연기금도 이렇게 매매하다 보니까 그 전략 오버가 된 겁니다. 이 정도 주식을 이만큼 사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오버해서 사버린 거예요. 사신 거예요. 주식 비중이. 그렇기 때문에 3분기가 끝나는 그 9월 말까지 포트 조절을 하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적정 물량까지 매도를 하게 되는 거. 오버 비중을 다시 축소를 원위치로 맞춰둔다라는 거죠. 그런 상태. 그래서 파는 겁니다. 그래서 9월 말, 즉 3분기 말에 포트 조정을 하는 거고요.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뭐 손해가 있지 않느냐, 기관들, 연기금들은. 그거는 이미 옵션에서 풋거래를 통해서 헤지를 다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차피 주식이 내려가서 손실을 봐. 이거는 이제 끌게요. 자, 주식이 내려가서 거기에 대한 손해가 있어. 손해나 수익 구간이 조금 이렇게 줄어들었어. 혹은 하여튼 그 구간을 옵션에서 풋을 사들이면서 헤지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떨어지면 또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적정 자산을 유지를 합니다. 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말까지는 조심하시고 보셔야 된다. 이거는 최근에 이제 하락장, 3월 폭락장을 보지 못했던, 혹은 과거에 뭐 작년 8월 폭락장을 보지 못했던, 혹은 그 전에 있던 폭락장, 단기 폭락장을 보지 못했던, 최근에 이제 주린이라고 불리는 그런 분들이 오늘 굉장히 당황하고 공포감을 느꼈을 겁니다. 아침에 굉장히 크게 내려갔었죠. 이거는 제가 인지부조화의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부한 대로 미국 증시부터 확인합니다. 자, 미국 증시가 오늘 1.7% 나스닥으로 많이 올라갔어요. 나스닥 기준으로 많이 올라간 상황에서 그래, 그러면 오늘 시장은 굉장히 좋겠구나 라고 생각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도 떠서 시작했어. 오케이, 좋아, 매수 달려듭니다. 그런데 갑자기 코스닥이 공포 구간을 만들어요. 막 뚝뚝 떨어져. 아침에. 야, 뭐야, 난 오늘 시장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무섭네. 공포감이 뭐야, 왜 우리나라 시장은 큰일 난, 뭐 문제가 있나? 인지부조화가 생깁니다. 내가 생각한 것과 현실이 일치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공포감이 더 커져. 이럴수록 공포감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종목에 투매가 일어나고 내 투매 물량 때문에 손실을 보게 된 거를 만회하고자 빠른 종목으로, 지금 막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으로 뇌동 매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잘 되는 종목도 있지만 안 되는 종목이 더 많아요. 그러면서 자꾸만 계좌가 꼬여. 어쨌든 공포감을 형성한 상태에서 외국인들은 수차례 저점을 확인을 시도를 했어요. 네 번째에서 819, 20, 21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왔고 싸게 물량을 받은 외국인들이 선물과 현물의 수급 관리를 하면서 끌어올린 겁니다. 이게 다 끝났냐? 아니에요. 내일도, 모레도, 다음 주 월화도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가 9월 말까지 일정이기 때문에 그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전략적으로는 만약에 원래 보통은 추석을 앞둔, 연휴를 앞둔 상태에서는 현금화를 조금 만들어 두는 게 정상이에요. 보통 그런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기관들이 싸게 파는 그 구간, 즉 다음 주 월화에 만약에 좋은 가격대가 나오는, 싼 가격대가 나오는 종목들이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종목들이 있다 하면 주워 담는 편이 오히려 주워 담고 연휴를 보내러 가는 편이 더 나은 전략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선택을 하셔야겠죠. 저도 그런 전략을 준비를 또 할 겁니다. 네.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4분기 조정에 대한 관점 변화는 아까 전에 다 말씀드렸어요. 4분기는 제가 이전 직전 영상들을 보시면 4분기에는 조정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뭐 리셋에 대한 관점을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이제 기우일 수 있다. 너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로 약간의 수정을 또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미리 다 빠져버리면 사실 4분기에는 오히려 더 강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생각하면 반대로 생각을 한 번 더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모두가 안 좋게 보면 잠깐 제3자 입장에서 상황 판단을 좀 해보고, 예. 거기에 휘말리지 않는 것도 주식 투자의 하나의 중요한 관점입니다. 네, 오늘 우리는 한국 패키지를 위주로 조금 살펴봤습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영상 가서 보시면 한국 패키지 상한가 갈 때 잘 이겨내고 버텨냈던 그 영상을 제가 올려놨는데, 유튜브 주식 박중사에 가보시면 최근 영상이 있습니다. 정말 버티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지저분하고 아주 뭐 진짜 이런 막대 먹은 종목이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거칠었어요. 하지만 상한가를 버텨냈고 지금도 홀딩. 제 홀딩하는 방법은 어떻게 홀딩을 하고 있냐? 어떻게 홀딩을 시켜드리고 있냐? 이 형님이 그냥 알아서 하도록 놔두는 거죠. 그러려면 어떤 마인드로 놔둬야 되겠냐? 이런 마인드로 놔두면 됩니다. 아, 시간 오버됐는데 맞아요. 자, 요런 마인드로 요것만 보여드리고, 제가 12시 점심때 써드린 건데 점심때 요렇게 써드렸죠. 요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라. 한국팩키지 6,000원에 물려있다 생각하시고 홀딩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난 이거 도저히 손이 근질근질거려서 못하겠어. 그래도 난 6,000원에 내가 6,000원이나 물려있어도 6,000원에 오면 팔려고 해. 라는 마인드로, 사실은 평단가가 3,000원대이지만, 하지만 3,000원대이지만 3,000 몇백 원이지만 난 6,000원에 물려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겠다, 이렇게 보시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장의 관점에 대한 중요한 얘기를 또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부터 9월 29일인가요? 거기까지 연휴 전까지 또 흘러가는 상황 보면서 제가 중간중간 유튜브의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게시글을 올리든가 아니면은 뭐 마감하고 짧은 영상을 또 이렇게 올려드리든가 하면서 현재 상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장중방송에서 뵈실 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